어디 왔어? 응? 할머니랑 여기 봐봐. 응? 얼굴 비쳐?
오빠한테 왔어요.
응.
오빠한테 왔어요.
어,
그래. 오빠한테 왔어요.
꽃 들어.
어, 그래줬고 오빠 거 들어.
응.
얼굴이 안 보여? 앞에 봐. 할아버지 그만 쳐다보고. 여기 봐봐. 여기 봐봐요.
안녕.
안 돌아. 안 돌아. 어구, 오빠 거 오는 거 만지네.
너무 친구들 배려도 잘해주고 산호반 선생님 잘 도와주고 얼마 전에 동생 봐서 이제 의전터지기까지 한 친구입니다. 산호반 배종호.
좋아. 동호야 목소리 크게. 씩씩하게 시작.
안녕하십니까. 저는 리라 어린이집에 다니는 산호반 배정우입니다. 웅변. 우리 동네, 우리 동네는 살기 좋은 곳. 어린이집도 있고 병원도 있고 우체국도 있는 우리 동네에 놀러오세요. 우리 동네는
너무 열심히 잘했어. 괜찮아, 잘했어.
강도 있고 꽃도 피고 놀이터도 있는 우리 동네에 놀러오세요. 우리 동네는 살기 좋은 곳, 친절한 아저씨도 있고 착한 아주머니도 있는 사랑이 가득한 우리 동네에 놀러오세요.
야, 옷을 왜 저렇게 입고
잘해.